안녕하세요. 이렇게. 아니, 여권이 어디 있는지 진짜 기억이 안 나.
붙이셔야 돼요?
네네네.
그러면 지금 출발 50분 전까지 붙일 수 있거든요. 12시까지.
제가 지금 이유가 그 분실 신고된 여권을 들고 와가지고 어디 있는지 진짜 기억이 안 나.
그럼 언니 어떡할 거야? 지금 나를 혼자 중국으로 <laughs> 보내면 어떡해.
우와. 나도 재볼래. 어, 여보 확인해야 돼. 미안하다. 아, 그 권시현 한 명만 변경하려고요. 엄마! 엄마! <laughs> 빨리 와. 알았어. 엄마, 고마워. 잘 가. 잘 가. 안녕. 갑니다. 이제 진짜 갑니다. 아, 어떡해. 지금 화장도 베이스 메이크업도 안 갖고 왔어요. 심지어 어제 중국 출국하려고 사놓고 쿠팡으로 일부러 돈을 더 내서 배송해놓고 안 갖고 왔어요, 지금. 그래서 컨실러로 있는 걸로만. <laughs> 제 동생은 이미 갔어요. 이렇게 무슨 찹쌀떡 마냥 달걀 귀신 마냥 돌아다니고 있는 나의 모습. 아니에요. 그냥 혼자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걸어 다니는 거죠. 사실 저는 명품 매장 이런 거 관심이 없어가지고 저는 선글라스를 좀 사고 싶어서 젠틀몬스터를 가고 싶은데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저는 할 게 없어요. 이걸 뭐라 그래? 면세점 같은 것도 가면은 저는 사고 싶은 게 없어서 볼 게 없더라고요. 어? 젠틀몬스터다. 선글라스는 봐야 되겠어.
내 캐리어가 저기 나뒹굴고 있어요, 지금. 내 캐리어. 왠지 내 거 같아. 찾았다. 지금 택시 타면 막힌다고 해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저를 <laughs> 태워주시기로 했어요. 뒷자리에?
抱歉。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行，好，我肯定能给你送回来，谢谢你。
<laughs>
抱。
이렇게나 많이 시켜주셨어요.
더 있어, 심지어.
응? 응. 같이 먹자고 할까? 응. 드시고요. 응. 응. 응.
No.
No.
把 씻어.
맛있어.
오.
Good.
응, 응, 응. 좋네.
夸我。夸我。
夸我。
嗯。
No.
저녁 한 10시에 출발. 먼저 자기소개 진행할 것이고 뭐.
아, 그럼 다 한국어로 답변하면 되는 건가요?
네, 그냥 제가 한국말로 물어볼 테니까 한국말로 그냥 답변하면 돼요.
아, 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힐 댄서라고 많이 사실 아이돌, K-팝 걸그룹이 <laughs> 되고 싶었어요. 그 힐 댄스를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보게 됐는데 그 둘 보고 지금 여기 행사장에 도착했고요. 이렇게 뒤에 백스테이지에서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몸을 풀고 세 개의 수업을 들을 것 같아요. 지금 마라탕 같은 걸 먹고 싶어서 번역기에 돌렸는데 여기 오줌 싸개 쌀국수가 있네요. 나 오늘 오줌 싸는 거 먹었는데. 일단은 안녕하세요. 점심을 못 먹어서 햄버거 맛있는 데서 시켰고요. 머리를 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토크.
이 행사에 오게 된 것부터 소개를 드릴게요. 제가 이 행사에 초청을 받아서 오게 됐어요. 이 행사는 뭐냐면 힐댄스를 주체로 하는 정말 세계 각국의 힐댄서분들을 이제 섭외를 해주셔서 힐스 캠프라고 한 4일 정도 동안에 하루에 3개의 수업이 있거든요. 그거를 마지막 날에 쇼케이스를 한대요. 쇼케이스는 한마디로 공연 같은 건데 쇼케이스 제의가 왔어요. 혹시 이 무대에서 서줄 수 있냐? 왜냐면 여기서 이제 제가 수업도 했었고 그때 이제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저를 되게 좋게 기억을 해주셨거든요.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제 안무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막 챌린지도 생기고 그랬었대요.
수업들은 다 무료로 들을 수 있고 그거를 보자마자 배우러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, 어머, 제가 어디서 배우겠어요 이런 거를. 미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러시아에서 오신 분들도. 왜 일단 외울 수 있을까? 점점 하다 보니까 욕심이 또 생기잖아요, 사람이. 저도 모르게 아, 진짜 잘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추고 싶은 사람 나와보세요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거를 못 듣고 들었는데도 약간 이렇게 어리버리 하다가 못 나간 거예요. 근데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여기서부터 문제 시작이야. 너무 착잡한 거야, 마음이. 왜냐면 보통 영상을 찍거든요. 근데 영상 찍을 시간도 안 주셨어. 2시간 동안 수업했는데 아예 물 마실 시간도 없고 쉬는 시간도 없고 영상 찍을 시간도 없고, 그래서 영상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
지금 말도 안 돼. 그래서 착잡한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자존감은 절대 내려가지 않았지만 뭔가 생각이 많아지고, 그리고 나는 어쨌든 여기에 배우러 온 입장인데 물론 제 초청받은 입장은 있지만 이런 생각 왜 해? 너 배우러 왔잖아. 너 학생이잖아, 너 지금. 근데 무슨 좀 왔다 갔다 했어요, 진짜. 진짜 다 내려놓자 그냥. 뭐 중국에서 초청받은 거든 뭐 관계자를 생각하는 거든 뭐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는 거든 그냥 다 내려놓고 그냥 배우러 왔으니까 배우자. 저는 사실 그게 조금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. 어쨌든 이건 일로 온 거기도 하고 거기서도 저한테 기대하는 게 있을 테니까. 근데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리고 마음을 내려놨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제 영상 중간에 저를 찍어주셨다 했잖아요. 그거를 보내주신 거예요. 근데 15초밖에 안 되는 영상이었어. 그거를 보는데 나쁘지 않게 한 거야. 내가 내 예상 외로 내가 너무 열심히 한 거예요. 그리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. 모든 시간에. 그러니까 막 설렁설렁 추다가 배울 때 막 설렁설렁 하다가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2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근데 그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고 그 모니터링 봤는데 괜찮아. 너무 갑자기 마음이 막 싹 괜찮아지는 거예요. 바로 괜찮아졌어요, 진짜.
와.
엄청 엄청 많아.
<gasps> 엄청 많다.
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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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 너는 그냥 이렇게 유명하는 여자야. 너 모르지? 너 이거도 모르는데?
이제부터 할게요. 감사합니다. Yes, thank you. Thank you.
어, 비비.
여기서 잠깐 하필 중요한 공연 당일날 오디오가 나가버렸네요. 아, 미치겠네. 일단 오늘 공연에서 또 인터뷰 있다고 해서 그거 준비 좀 할게요. 야, 신난다 신난다. 저 따라오세요. 도착했고요. 다들 연습하고 계시네요. 난 30분 일찍 와서 미리 했지롱. 헤. 표정을 들키면 안 되니까 선글라스 써볼게요. 긴장했는지 똥 마렵네요. 아, 죄송해요. 근데 이제 우리 좀 친해졌잖아요. 그래도 저 유튜브 한지 1년 됐는데.
Welcome to Korea, BIBI! To live my life without forgetting this heart in the future.
老师觉得这件事情是让他可以铭记一生的，然后永远都不会忘记的。
Yeah.
한국에서 봐. 어여. 좀 잘생, 바이바이.
Thank you. Bye bye.
옷을 주셨어요.